안녕하세요. 53살 김태나입니다. 지금은 좀 피곤하네요. 마음도 피곤하고요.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느끼고 참 신기하죠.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힐링도 줄 수 있다는 거, 또는 마음을 아프게 해준 적도 있겠죠. 우리 주연 동생이 옷을 보내오고, 우리 미연 동생이 많은 거를 해주고, 행복한 공주 언니가 또 많은 거를 보내주고, 또 슈퍼챗도 많이 쏴주고, 솔직히 그동안 살면서 전 누구한테 이렇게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그렇다고 제가 또 남을 안 챙긴 것도 아니거든요. 주머니에 돈 있으면 그냥 그렇게 해주고 싶어서 그 난리를 치고. 근데 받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참 이상하죠? 받았을 때 그 기쁨도 이젠 알겠더라고요. 감사하다는 거. 그동안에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거를 못 느끼고 살았어요. 내가 누구한테 주었을 때는 상대방이 나한테 감사하다 그런 거를 받기만 하려고 했지. 왜 저래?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데. 근데 받았을 때 난 그 사람들한테 얼마만큼 더 잘해야 되는지 그걸 알았어요. 많은 걸 느끼네요.
사람들하고 안 만나려고 꼭꼭 숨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거든요. 사람한테 지치더라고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랑도 마찬가지예요. 좋은 사람을 만났는데 그렇다구요. 말 못해요. 왜 헤어졌는지. 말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 사람이 좋은 날도 있으면 안 좋은 날도 있잖아요. 그렇다구요. 인간관계는 참 힘든 것 같아요. 또 배우네요. 사람을 함부로 누구를 좋아해서는 안 된다는 거를 또 한 번 배우네요. 나이를 먹어서도 누구를 함부로 사랑해서도 안 된다는 거를 또 느끼네요. 그렇다구요.